예, 감독님 얼마나 좋습니까?
저 맞아요.
오늘 문서, 문서 좋고 문서도 지지요, 금전도 지고, 어, 팡팡팡팡 집안이 잘 들어가고 있잖아요.
맞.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방울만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요번에는 그냥 하반기 운세가 아닌 금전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싶어요.
음, 음. 금전운, 음, 감독님 나이.
삼십오 세 병인생 호랑이띠 금전운 보고 싶어요.
음,
이천이십 년도 하반기 기준으로.
하반기.
예.
올해 병인생 삼십오 세 호랑이띠 굉장히 좋죠.
네.
하반기부터는.
음,
상반기에도 괜찮았어요. 어, 상반기에도 하는 일이 술술술술 풀리고 잘 되는 운세였거든. 근데 하반기로 갈수록 더 좋아져요.
네.
어, 이제 금전도 만지고 기인도 나타나라.
어,
잘 돼. 그리고 내가 뭔가 사업을 하고 싶은 사람은 사업을 하라 그래.
네, 네, 네.
어, 사업하라, 영업문 열어라, 상업문 열어라. 그렇게 나와. 지금 산신에서 이렇게 바라보고 계신다고.
네.
어, 산신은 재물을 주시는 분이거든요. 이런 할아버지는 산신에서 이렇게 바라보고 계시니까 재물이 막 들어가는 거야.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올해는 천하 없어도 보통 삼십오 세 병인분들은 올해는 분명히 운에 들어와 있는 수준이에요.
음, 네.
운은 들어와 있어. 그러니까 운을 잘 받아들이세요. 이 운에서 쫙 받아들이면은 내가 하는 사업이 잘 되게 돼 있어요. 명백히.
어,
그리고 기인도 들어오고, 그리고 이제는 혼자인 분은 배우자도 들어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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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근데 올해는 금전이 물레방아 돌듯이 팡팡팡팡팡팡 돌아요. 올해 하반기만 그런 게 아니고 내년에도 괜찮고요.
네. 네. 네.
내후년에도 괜찮아요. 어, 그리고 문서 질운도 있단 말이야.
음, 음,
어, 그리고 나와 같이 일을 하자는 동업자도 들어, 들어옵니다.
네네.
어, 이런 분들은 명백히 올해는 산신을 많이 위해라 이렇게 나와. 어, 산신에서 그래서 산신을 좀 빌어주는 게 좋아요.
아, 빌어야 되는 거죠. 어, 어,
내가 운이 들어온 사람은 내가 운을 다 받아들이지만, 근데 다 삼십오 세라고 다 운이 들어온 건 아니에요.
그렇죠.
병인생이라서 운이 들어오신 분은 운을 다 받아들이지만, 그러지 못하신 분은 산신을 좀 위하세요. 그러면 산신에서 재물의 문을, 재산의 문을 좀 열어주신다고.
음,
그러면 내가 재산을 잖아요.
네.
좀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형국이 들어 돌아갑니다. 어, 그러니까 하반기부터는 내가 좀 금전의 운을 바라신다 하시면 삼십오 세 이게 병인생 분들은, 어, 산신분을 많이 위하세요.
네. 네네네.
그리고 운이 들어오신 분들은 운을 명백히 받아들이세요. 그 운에서 굉장히 많은 걸 받을 거예요.
어,
어, 금전, 그리고 이렇게 문서도 지고 기인도 들어온다 하십니다.
음,
어, 그리고 내 짝지도 들어온다 그래요. 근데 올해는 동업자도 있다 그래요.
네.
음, 그리고 내 앉은 자리에서도 내가 승진의 운이 있거든요.
네.
어, 희한하게 삼십오 세는 올해는 좀 좋은 일이 많아요. 내년에도. 내가 올해 간운에 타고 승진을 하지 못했다 하시면은 내년에는 간운과 승진의 운이 있어요.
예.
명백히.
아.
어, 간운과 승진의 운이 있으니까 삼십오 세 병인생 분들은 있잖아요. 굉장히 좋습니다. 축하합니다. 예, 내년까지 쭉 좋습니다.
오.
하반기부터 해서 쭉 좋아요.
네.
올 초에도 좋았거든. 어, 근데 모든 분이 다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맞습니다.
내한테 그래도 조금 이렇게, 내, 나도 삼십오 세인데 나는 왜 이렇지 않은 분들은, 음, 왜 그런지는 그건 여쭤보시면 되고, 선생님들한테.
그렇죠. 네.
그렇죠. 이게 평균적으로 그렇습니다.
파악을 해야 되니까. 음.
내가 운이 들어온 사람이 있고 운이 안 들어온 사람은 그래도 문을 열면 돼요. 그런 형국으로 들어가라는 그런 있잖아요.
음.
해예요. 올해.
음.
하반기부터는 막 터집니다.
네.
감독님 얼마나 좋습니까?
저, 맞아요.
오늘 문서, 문을 잡고 문서도 지지요. 금전도 지고, 어, 팡팡팡팡 집안이 잘 돌아가고 있잖아요. 어, 감독님 마찬가지로 이렇게 돌아가는 형국이니 이제 괜찮습니다.
맞아요. 예. <laughs> 네. 음.
어, 주위에서 많이 도와줘요. 올해에는.
어.
그런 운이 들어와 있어요. 어, 저도 삼십오 세 병인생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저는 그렇지 못합니다.
<laughs>
<laughs>
아까 선생님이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나는 왜 이러지 하시는 분들은 물꼬를 틀어야 된대요.
그렇죠. 물고를 탁 터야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 같은 경우는 우측 상단 전화번호 확인해 주시고 상담을 통해서 어떤 방법으로 터서 오늘 받아들여야 할지.
그렇죠. 예. 그렇지. 그렇지. 물건을 한 번에 탁 트면 되거든.
맞습니다.
음.
자, 오늘 이렇게 선생님 호랑이띠 삼십오 세 병인세 이천이십 년도 하반기 금전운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네.
다음에도 재밌는 컨텐츠로 함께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